139강이 되나요? 네, 38강까지 했으니까 봅시다. 적천수 천미, 예, 138을 했네요. 139강이 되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지신, 이게 이제 형충파해에 대해서 철저 선생님께서 절대적으로 반대를 하시는 거예요. 오직 충만 중요하다. 그리고 형과천이라는 것은 그저 동하기도 하고 부동, 동하지도 않는다. 참 그래서 선생을 잘 만나야 된다고 하죠. 일단 신살은 무조건 부정하세요. 그러니까 신살을 하시는 분들은 적천수 천미를 인정을 안 하시죠. 적천수 이론을. 그럼 또 적천수 이론을 가지고 우리같이 박사까지 딴 사람들은 신살론을 또 별로 인정을 안 하죠. 물론 저도 신살론이 많은데 저는 계축일주로서 백호살이 있는데 백호살이 뭐에 써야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coughs> 그래서 참 첫 번째 선생을 잘 만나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오직 석사 박사를 적천수로 땄어요. 적천수 여기요 유백원주를 이걸 요것과 요것을 번역을 해서 석사를 땄고요. 그리고 이제 박사는 번역 논문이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인정을 안 하니까 연구 논문으로 들어가야죠. 그 역시 적천수 천미를 가지고 중화용신론을 가지고 썼죠. 네. 오직 중화용신론이란 뭐냐? 중국 특히 중국 고서에 중용이라는 책이 있죠. 네. 그 책에서 중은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중용에 대한 걸 설파하시죠. 중신. 저는 옛날에 지금 한국 버전 고전 번역원이라고 되어 있지만 옛날에는 그걸 민추협이라고 그랬어요. 민추협? 민추협이 아니라 민족문화추진연구회, 민추련, 예. 민족문화추진연구회. 그래서 그 전신에서 제가 3년을 다니면서 3학년을 졸업을 했죠. 거기는 수료증을 주는 게 아니라 졸업장을 주죠. 예. 그래서 거기서 논어맹자서부터 소학, 중용, 논어맹자, 사서삼경을 다 꽤 많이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해야 수료증이 아닌 합격증을 주죠. 예. 합격증이 아니죠. 뭐라고 그랬죠? 졸업장. 예. 졸업장을 주죠. 수료증이라고 하지 않아요. 수료증은 받기만 하면 되잖아요. 예.
졸업장은 우리 저거 졸업도 물론 날짜 가면 되고요. 여기는 유급제도도 있어요. 민출연에서는요. 몇 점 안 되면 과락을 시켜요. 또 저는 항공방송대학, 지금 방송대학교죠. 명지전문대 1, 2학년을 다니고 방송대 법학과 3, 4학년을 졸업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외고 암기하는 것만큼은 자신 있어요. 그것도 3, 4학기, 3학년, 4학년 유급 없이 똑 그냥 졸업했어요. 근데 박사 따긴 진짜 힘들더라고요. 수료하고 4년인가 5년 걸렸어요. 2년, 그렇죠. 3년, 4년째 해서 한 6년 만에 땄나요? 네, 그렇죠. 자, 지난 소리고요. 임시왈, 지지봉충에 대해서는 유모와 같다. 천간의 상극과 같다는 거예요. 비록 이렇게 보는 것은 강약과 희기에서 그걸 논하면 되는 거예요. 딱 살펴서 어느 것이 강하고 약한가에 대해서 깨지는 것을 찾으면 돼요. 또 지어 어디에 이르러서 사고지충에 대해서는 역시 의미가 있거나, 아니 의미가 아니죠. 마땅함이 있거나 마땅치 않은 것이 있다. 의불이다. 만약에 3월의 진토는 진토에 을목이 사령하고 있는데 봉 술충을 한다면, 즉 술중의 신금이 당연히 을목을 상하게 할 것이죠. 6월의 미토는 정화가 사령하고 있을 때예요. 9일이에요. 앞장 9일. 여기라고 그러죠, 이거를. 9, 38이니까요. 그러니까 요 여기가 아직은 이 계절이 남아서 저도 6월 9일생인데 미월에 정화가 사령하고 있어요. 마지막 날인가 그래요. 그래서 제가 무슨 대운이죠? 기축대운에 기토는 괜찮은데 축대운에 아주 5년 동안 아주 재산 무척 말아먹었습니다. 한 3억 말아먹었어요. 근데 저는 축이 들어오면 좋을 줄 알았어요. 계수일간에 충분히 될 거라 했는데 그냥 깨져버렸어요. 정화가 그냥 날아가 버렸죠. 계수일간의 정화는 뭐예요? 돈 아니면 마누라죠. 뭐. 아버지는 돌아가셨으니까. 네. 돈 아니면 마누라가 날아가야 돼요. 죽거나 돈이 날아가야 되는데 돈이 날아가고 마누라 멀쩡하게 살아있더라고요. 봉축충하면 어떻게 되냐? 축중의 계수가 역시 능상정화, 정화를 깨뜨려버려요. 그래서 살펴본다 이거예요. 3월의 을목과 6월의 정화는 비록 어디에 속하냐면 퇴기에 속하지만 만약 득사령, 혹에 아직까지 9일 동안 사령했다면 마치 이걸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용신으로. 근데 저는 화가 강해서 용신을 못 써요. 예.
저는 수가 용신이니까요. 내 스스로 일간 용신이에요. 충적수상을 한다 이거예요. 부적유형. 그러면 쓸 수가 없다. 당연한 말씀이에요. 소위 또 이제 묘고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봉충하면 봉충즉 발이 된다 이거야. 이게 발이 된다고 하는 게 좋은 뜻의 발이거든요. 요 앞전에 설명했죠. 묘고는 깨트려서 꺼내 쓰라라고 했는데 이건 후인들의 잘못됩니다. 이라는 거예요. 묘라는 것은 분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고라는 것은 목화금수가 흙 속에 매장되어 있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가 된다 이거예요. 이거 가로쳐놨죠. 비유하자면 분묘의 기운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열어갖고 동하게 돼서 발복자가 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요게 또 뭐냐? 왜 이렇게 가로를 열고 이렇게 각주 처리했냐? 징의에는 가로 있는 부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저는 징의와 천미를 똑같이 다 원문을 비교해 봤어요. 근데 이건 없어요. 근데 또 천미에서 이상하게 해석이 안 되는 걸 징의에 가서 찾아보면 그 글자가 또 틀려요. 그래서 저는 각주를 어떻게 처리했냐? 원문은 그대로 놔두고 징의식으로 했다라고, 징의엔 이렇게 돼 있다라고 써놨죠. 네, 그래서 이것도 요 빠진 부분이에요. 징의에는. 만약에 목화금수 금수의 천간으로 있는데 지지에 아무것도 없어요. 인묘, 사오, 신유, 해자지, 로광이 없으면 뭐지 의지해? 사고에만 의지한다는 거죠. 진술충미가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있죠. 김영삼 전 대통령의 사주가 진술충미 사고예요. 그리고 박정희 전 대통령인 인신사의 사맹지고요. 자, 진술충미는 신고에 통고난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있을 때. 봉충즉, 미근, 조그만 뿌리가 뽑혀서 다 된다는 거예요. 발진하는 거예요. 미, 그래서 충에서 동해갖고 강화한 자는 없다. 참, 철저 선생님 잘 말씀하시고 계세요. 마치 불용, 사령에서 쓰지 않으면 이것은 뭐냐? 토로서 희시 된다. 이때는 충에도 좋다는 거예요. 충한즉 유익하고 무손하다. 손해는 없다 이거예요. 토를 쓸 때에 충은 괜찮은데, 예, 토 안 쓰고 있을 때는 절대 충을 하면 안 된다. 진술 충미는. 개 일반적으로 자, 토는 동한즉 발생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형에 대해서 부정론을 말씀하십니다. 형의 뜻은 무소치라, 취할 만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마치 해형해, 진형진, 유형유, 오형오. 이것은 위지 자형이라고 하는데 이건 본 지지가 본 지지를 본 것과 같은데 스스로가 말해서 동기라는 거예요. 어찌 상형을 하냐 이거예요. 자형묘, 묘형자, 시위 상형이라 상생이지 어찌 상형이냐 이거예요. 형이 되냐 이거예요. 근데 자묘 상형 보는 사람은 음란지형으로 보더라고요. 근데 그걸 어떻게 음란하다고 내담자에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당신은 음란하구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자신 있게 대답하는 명리가가 있을까요? 술형미, 미형축, 개위 본기인데 다시 어찌 더욱 부당형이다. 형은 부당하다. 인형사 역시 상생이지 인신상형은 이미 충으로서 되어 있는데 뭐 하필 재형을 하느냐 이거예요. 그것도 가르쳐놨죠. 또 왈 자묘일형야, 인신사 이형야, 축술미 삼형야 로 고칭 삼형을 말하는데 이게 또 어떻게 자형, 우유 또 자형이라고 하면서 자는 일반적으로 모두 잘못된 거다. 속설이 잘못됐다는 거야. 고치지. 그냥 놔버려도 버려라. 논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또 징의에는 없는 소리죠. 천이라는 것과 해라는 것은 육해는 어디서 나냐? 육합에서 유래했고 이걸 나를 충하는 자를 합하는 신이니까 고로 지혜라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설명을 해요. 자합축인데 미가 축을 충하면 충을 축하면 자는 오와 충이 되는 유다 이렇게 돼서 이건 뭔 소리인지 좀 모르지만 여튼간 이 해에 대해서 말하는데 지금 현재 우리는 해 같은 건 안 쓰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하이 위해겠냐 뭐. 자, 자는 형은 이미 부적빙이라 증명할 어떤 증명할 수 있는 것이 부족하다. 해의 의도 이거 보세요. 해도 역시 더욱 더 천착 한 군데로 이제 고집하는 거죠. 우리도 이 천착이라는 소리를 자주 쓰죠. 유식한 사람들이 고집 부리고 한쪽으로 외고집스럽게 나가는 걸 천착하다고 그래요. 이걸 뚫을 천착, 뚫을 착자예요. 자기 고집을 아주 내세우는 거죠. 결론적으로 논해서 생극이 옳다는 것이고 지우, 파의 뜻은 비, 해, 즉 형이라. 해는 즉 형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욱 속한 건 불경. 그러니까 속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런 건 불경, 사주책 속에, 이건 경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사서삼경하면, 성경하면 하나님의 말씀, 사서삼경하면 유교, 또 우리가 이거 말하는 경은 철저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명리학책, 정통 명리학책에 대해서 속할 수가 없다. 불경이다. 삭지가야라. 그죠? 삭발하는 뜻의 삭지죠. 깎아서 없애는 것이 옳다 라는 것이죠. 네. 예, 여기서 지금 사례명조가 3개가 나오는데, 오늘은 제가 이거 명조를 한번 사례명조 어제 그저께 여자분 두 분을 봤어요. 그리고 또 한 분은 제가 선한사주 그분이 여자분에 대해서 이번엔 다 여자분만 나오네요. 한번 해서 추석 전에 봤던 사례명조를 한번 저는 두 분 봤어요. 그리고 선한사주에서 본 무관사주예요. 이분이 참 미인이에요. 그리고 관은 없어도 직장 다니면서 돈 혼자 많이 벌고 여유롭게 살아요. 43살이에요. 관이 없어요. 나한테 시집을 갈 수 있냐고 물어본 사주예요. 그래서 혼자 사시라고 그랬죠. 자, 무술일주예요. 이거 토가 강해요. 수목으로 가요. 토체 수금령이에요. 근데 목이 없으니까. 왜? 이 무술에는 뭐예요? 관이 목이잖아요. 그런데 관이 없으면서도 갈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저도 저희 와이프가 관이 없어요. 저는 재가 없어요. 그래서 무관사주와 무재사주의 인연은 되더라고요. 그런데 한 사람이 관이 있고, 여자가 관이 있고 남자가 재가 없다면 관조차 딴 데로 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무관사주가 재가 있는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면 결국은 언젠가는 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주는 토체 목수영조예요. 근데 목이 관인데 관이 없다 보니까 목수영조에서 목을 버리고 수금으로 흐르는 사주예요. 그럼 저 지금 파랗게 칠해져 있는 용신이 뭐냐? 그러면 우리는 수금으로 보면 딱 맞아요. 그러면 시주에 저렇게 뻣뻣이 딱 써있는 계축 시주가 좋고요. 또 태어난 달이 무신월로서, 그렇죠. 무신이란다. 신월로서 저렇게 좋죠. 토가 엄청 강하죠. 토화가 강하고 고집스럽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죠. 이게 이제 바로 무술 괴강이라는 소리를 또 하죠. 예. 계축 백호가 되고요. 쓰진 않지만 무술이라는 여자는 엄청 강하다는 걸 알 수 있죠. 고집스럽고 비교하자면 남자 몇은 물리칠 수 있다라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참 미인이에요. 얼굴에 미인인데 들어와서 저하고 상담을 하면서 결혼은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본 사주예요. 그러면 이 여자 지금 결혼 이때 되면 갑인을묘가 되고요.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일단 이 정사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목생화 화생토를 해서 불을 지르니까 이 사주 자체는 목이 있으면 오히려 더 불안한 사주예요. 그래서 그냥 혼자 사시라고 했죠. 네, 혼자 사시라고 그랬죠. 자기 만족경, <laughs> 만족경. 참 스스로가 만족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 이거 보세요. 어려서부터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충분히 혼자 살 수 있는 재력은 충분히 갖고 있고요. 미모는 대단하더라고요. 누가 어떤 남자든지 한번 침을 흘릴 만한데 침 흘려도 소용없다 이놈들아 라는 것이죠. 침을 질질 흘려도 이 여자를, 이 고집센 무술 일주를 인성이 이렇게 강하고요. 이걸 꺾을 남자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니 저러니 해서 한 30분 상담하고 보낸 사주예요. 다시 또 하나, 이 또 나이 드신 분이신데 69살 되신 분인데 재혼을 문의하셨어요. 재혼이 가능할까라고 물으셨어요. 이분도 보세요. 이것도 토가 이렇게 강하죠. 아까는 관이 없어서, 관 때문에 관이 없어서 시집을 못 가고 혼자 사는 여자. 이분은 또 토체 목수영조예요. 근데 목이 여기 있고 수가 여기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토는 강하니까 좋아요. 관이니까. 그냥 항상 이 아주머니는 남자를 항상 그리워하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 대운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돈도 많아요. 얼굴도 그죠? 복부인 모양 생겼어요. 근데 재혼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 사주가 지금 재혼을 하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토가 기신인데 하시지 말라고 했겠죠. 운은 좋다고 했어요. 운은 좋다.
말년까지 좋은데 이거 신금도 들어와도 돼요. 네, 충분히 좋아요. 신금은. 이 신축대운에서, 신해대운에서 신금 들어와도 좋아요. 네, 사주가 참 좋잖아요. 한쪽으로는 토, 한쪽으로는 목수, 수목. 사주 무척 좋은 사주예요. 이런 사주는 남자로 태어났으면, 아, 근데 대운이 안 좋겠군요. 남자로 태어나면. 대운 보세요. 이때는 좀 안 좋았어요. 이건 잘못됐어요. 이때서부터 좋은 거예요. 신토 대운부터. 네, 결혼을 한번 했으니까 재혼을 물어보셨겠죠. 언제 돌아갔냐라고 하면 그렇게 돌아갈 만한 나이를 없는데요. 묘대운이나 묘미, 묘술, 화국을 이룰 때 묘대운이 좀 불안하죠. 네, 묘술. 그리고 화국을 이루죠. 이때 아마 좀 남편이 돌아갈 수도 있겠죠. 여하튼 이 사주는 화토는 아주 나쁜 사주예요. 근데 다행히 지금 운이 62세에 여기에 들어왔어요. 축토운에. 이 축태운에 축미충을 해서 이 토를 꺼주니까, 화를 꺼주니까 좋아요. 예. 그 대신 토가 남으니까 오히려 또 나쁘죠. 이제 보니까. 축대운에는. 근데 철저 선생님은 축미충을 하면 오히려 토는 강해진다. 그 안에 있는 작은 물체들이 사라질 뿐이다 라고 했으면 이 축대운은 좀 안 좋다는 걸 느끼네요. 이때가 지금 결혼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요. 예. 안 좋죠? 예, 안 좋아요. 쉬지 말라 그랬어요. 쉬지 말라고. 그냥 노년을 즐기시라고 그랬어요. 즐기시는 게 좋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으면 즐기셔야지. 괜히 뭐 결혼식까지 생각하셔서 오히려 남자한테 사기를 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coughs> 자, 그리고 제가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선한 사주에서 참 그분이 여자분이신데 사주를 잘 보시더라고요. 내 안에 바람기 이런 제목으로 해서 올리셨는데 <laughs> 이 여자가, 남자는, 본 남편은 현재 있어요. 그런데 다른 남자를 자꾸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럼 결국은 이혼이라는 걸 생각한다는 거죠. 여보세요. 이 사주 한번 틀을 봅시다. 경금의 을목과 경쟁을 하고 있어요. 이 남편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남편은 묘신 암합을 하면서 갑목우에 또 있어요. 그러면 여자를 생각한다면 남자들이 전부 임자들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남자를, 이 경진 튼튼한 남자는 생각해보면 여기 아주 아름다운 남자가 있어요. 여자가 있어요. 여기 뻣뻣한 여자가 있고요. 을명 좀 강하죠. 자기한테 끌리려고 하질 않아요. 이 사람은 금세 끌려요. 네. 그리고 이 남자는 요 안으로 들어오니까 오히려 암합을 하니까 솔직히 한 얘기로 이 남자를, 여자 있는 남자를 은근히 이 안으로 끌고 들어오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 바람기라고 제목을 붙이셨는데 남편은 있어요. 있는데도 딴 남자가 좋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다른 여자의 남편이 좋아 보인다는 거죠. 네. 끌고 들어오잖아요. 희한하게. 또 이 본 남편도 다른 여자한테 관심을 가져요. 네. 좋은 가정은 아니겠죠. 어떻게 그럭저럭 살지는 모르지만 대운을 보시죠. 올해 55세. 지금 여기서 유대운에서 바로 병대운이 들어오죠. 뭐죠? 화용신이니까 목화를 써요. 이 사주는. 이게 특수격이에요. 사실은. 목화를 쓰든 안 쓰든 보세요. 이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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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경 합해서 금이 엄청 강해요. 그런데 이걸 뭐 합화를 보든 말든 이 미달목체라는 건 목을 용신으로 하는 거예요. 수목화를 써요. 근데 화를 여기다 좋지만 보세요. 지수법칙에 4.2. 원래는 4.2면 강으로 봐야 되는데 금이 4.0이 돼요. 일일이 따지다 보면. 근데 금은 오히려 강할 수가 있어요. 이유는 여성의 을경합금을 하고요. 이 속에 여기 을목이 드러난 을목을 합을 해서 금이 엄청 강해요. 이 남자는 바람을 겉으로 드러나게 피기도 하고 속으로 피기도 해요.
또 이 여자는 바깥에 있는 남자를 끌어들이려고 무척 애를 쓰는 거예요. 사주 희한하게 생긴 사주죠. 그러니까 헤어지진 않고 자꾸만 딴 맘을 먹으려고 해요. 바깥에 있는 남자를 끌어들이려고 하는 거예요. 네, 참 묘한 사주입니다. 묘하게 생긴 사주죠. 네. 그래서 사람 명절을 봤습니다. 이렇게 여자분들도 요즘은 또 혼자 사는 여자분들이 많으니까 돈만 있으면 구태여 시집가서 살 필요는 없어요. 전 그런 생각을 늘 갖고 있습니다. 괜히 시집가서 고생하고 살 필요 뭐 있어요. 돈만 있다면. 돈 없을 땐 평생 직장을 잡아있죠. 직장이라는 것, 직장 처음 들어가면 차심부름부터 해야죠. 여자들은. 그러니까 시집살이죠. 뭐 그것도. 그거야말로 시집살이죠. 그럼 시집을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귀머거리 3년, 벙어리 3년, 장님 3년, 토탈 10년을 해야만이 시어머니가 곡간 열쇠를 내줄까 말까 하죠. 시어머니는 여자가 본인한테는 재성이죠. 그러니까 줄지 안 줄지는 또 재성이, 웃재성이 결정을 해야죠. 그래서 옛날부터 시집살이 하는 사람들은 고생고생을 하고 시어머니가 언제 줄까만 기다리는 거예요. 네. 그래 곡간 열쇠가 넘어오니까. 네, 재미났죠? <laughs> 자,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139강이었습니다.